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분석 유튜버 스티븐한스입니다. 6월 22일 화요일 유로20 그리고 코파아메리카 6경기 분석 전에 영상 아래 한스 멤버 가입하시면 오늘의 경기 분석 영상 업로드 전에 예상 주력픽을 미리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입 시에는 구독과 알림종 설정 반드시 필수라는 거 잊지 마세요. 유럽 챔피언십 조별전 C조 우크라이나는 FIFA 랭킹 24위, 오스트리아는 FIFA 랭킹 23위입니다. 자, 우크라이나는 이전 북마케도니아를 상대로 2대1로 승리하고요. 다음 경기는 9월 1일 카자흐스탄과의 월드컵 예선 일정입니다. 자, 오스트리아는 네덜란드 원정에서 2대0으로 패하고 다음 경기는 월드컵 예선인 9월 1일 날 몰도바와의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죠. 현재 C조 우크라이나는 현재 2위, 오스트리아는 현재 3위입니다. 자, 양팀은 1위부터 3위까지는 16강 진출합니다. 다만 상위에 있을수록 하위팀이랑 붙게 되죠. 자, 이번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자, 우크라이나는 올렉산더르 주브코브가 있다는 아직까지 여전히 부상주의 상태고요. 그리고 공격형 미드필더인 마르로스 로메로가 아직까지 부상 결장입니다. 그리고 오스트리아는 이전 경기에 뒤늦게 밝혀진 사실인데요. 네덜란드전에서 결장이었던 마르코 아르나우토비치가 이번 네덜란드에서 결장되고 이번 경기에는 복귀합니다. 자, C조 2위 우크라이나는 3위, 3위 오스트리아. 자, C조 2위 우크라이나와 3위 오스트리아죠. 자, 이들의 라인업을 보면, 자, 우크라이나의 말리노브스키와 야렘척, 그리고 야르몰렌코, 그리고 진첸코, 스테파넨코, 샤파렌코 뭐 이렇게 주전들이 다 즐비하죠. 자, 우크라이나의 라인업도 만만치 않습니다. 하지만은 오스트리아는 바움가르트너와 카달리치와 라이머, 조르디 알바, 사비처, 울모. 자, 오스트리아의 주전들도 만만치 않습니다. 여기서 키포인트는 아르나우토비치가 다시 복귀한다는 거죠. 자, 3위까지 16강 진출 확정 순위로 양팀 중 2위는 16강 일정으로 A조 1위 이탈리아 원정입니다. 양팀 중에 3위는 16강 일정으로 E조 1위 또는 F조 1위와의 일정을 앞두고 있는데요. 그러면 3위가 상당히 부담스러운 순위가 되겠죠. 자, E조 1위는 스웨덴 또는 스페인 중에 예상이 되며 F조 1위는 독일과 프랑스 중에 독일이 유력한 후보인 상태입니다. 3위 오스트리아는 네덜란드전의 결장이었던 아르나우토비치가 복귀되며 네덜란드 원정에서 루마니아로 이동되는 상태입니다. 우크라이나는 북마케도니아전부터 이동이 없는 상태여서 이로운 점이 있는 편이죠. 자, 오스트리아의 이동거리로 불안 요소가 있지만은 오스트리아의 주포 아르나우토비치가 복귀하여 오스트리아의 반전을 예상해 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 무승부 또는 패를 예상합니다. C조 FIFA 랭킹 62위인 북마케도니아, 16위인 네덜란드입니다. 자, 북마케도니아는 이전 우크라이나 원정에서 2대1로 2대1로 패하고 다음 경기는 월드컵 예선인 아르메니아를 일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덜란드는 오스트리아 상대로 2대0으로 승리하고 다음 경기는 9월 1일 노르웨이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죠. 하지만은 이것은 월드컵 예선이지만은 앞으로의 6월 28일 6월 말경에 16강 진출, 그러니까 유로20 16강 일정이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C조 4위 북마케도니아. 자, 마케도니아는 지금 현재 승점이 없습니다. 하지만은 오늘 경기에서 만약에 승점을 딴다고 할지라도 이미 실점이 5점이나 있기 때문에 득차로서는 마이너스 3점이죠. 네덜란드는 현재 C조 1위로 승점이 6점으로 거의 1위 확정인 상태죠. 자, 여기서 우크라이나와 오스트리아가 양팀 중에 두 팀 중에 이긴다고 해도 어차피 네덜란드는 여전히 1위입니다. 마케도니아를 상대로 패하더라도요. 하지만 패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북마케도니아의 일리아 네스토로브스키가 일단은 여전히 부상 중이고요. 일단은 네덜란드의 도니 반데빅만 지금 현재 부상 결장이고 데리트는 부상에서 복귀했습니다. 자, 북마케도니아는 C조 4위로 동기부여가 낮은 상태입니다. 라인업을 보면 네덜란드의 멤피스 데파이, 그리고 도닐 말렌, 페이날더, 얀홀트, 그라벤버스트, 그러니까 루크데용, 그리고 브레인드 데리트, 브릴까지 나오죠. 자, 일단은 네덜란드는 약간의 로테이션이 예상이 되는데요. 네덜란드는 C조 1위로 D조, E조, F조 중에 3위와 16강 일정을 앞두고 있고요. 북마케도니아의 경기력은 만만치는 않지만 실점이 많아 3위로 등극할 수 있는 기회를 잃은 상태로 북마케도니아의 동기부여가 현저히 낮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를 예상합니다. 핀란드는 FIFA 랭킹 54위, 벨기에는 FIFA 랭킹 1위입니다. 자, 핀란드는 아주 견고한 수비로 러시아를 상대로 0대1로 패했죠. 다음 경기는 핀란드는 카자흐스탄과의 9월 4일 월드컵 예선을 앞두고는 있지만은 만약에 핀란드가 유로 20 3위로 진출 시에는 또 일정이 16강 일정부터 또 스케줄이 잡혀 있는 거죠. 자, 벨기에는 덴마크를 상대로 1대0으로 밀리다가 역전승을 기록한 벨기에입니다. 2대1로 승리하고 다음 경기는 월드컵 예선 에스토니아전이 있지만은 이미 1위 확정으로 16강 진출로 6월 말경에 다른 팀과의 다른 조의 3위와 일정이 앞두고 있습니다. 자, 핀란드는 3위, 벨기에는 1위. 자, 핀란드에는 지금 결장자가 없고요. 벨기에는 티모시 카스타그네가 지금 여전히 부상 결장이고, 여기서 추가로 부상 결장되는 선수는 토르강 아자르가 지금 이번 경기 결장입니다. 핀란드는 B조 3위, 벨기에는 1위. 자, 핀란드가 3위를 유지하게 되면 16강 진출 가능하지만 벨기에의 주전들이 부상 복귀하여 버거운 경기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서 맨시티의 케빈 데브루네, 그리고 도르트문트의 악셀 비첼이 복귀한 상태죠. 벨기에는 1위 확정인 상태에서 약간의 로테이션이 예상이 됩니다. 지금 예상 라인업에는 미키 바추아이가 루카쿠를 빼고 바추아이가 크리스탈 팰리스에 있는 바추아이가 지금 선발 예정에 있는데요. 일단은 루카쿠는 교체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벨기에 승리를 예상합니다. 패. B조 러시아는 FIFA 랭킹 38위, 덴마크는 FIFA 랭킹 10위입니다. 자, 러시아는 핀란드를 상대로 간신히 0대1로 승리하고 미란추크의 득점으로 승리했죠. 그리고 러시아는 다음 경기 크로아티아 일정을 앞두고 있는 월드컵 예선이고요. 일단은 유로 20은 16강 진출하는 유력한 후보입니다. 자, 덴마크는 벨기에를 상대로 2대1로 역전패를 당했죠. 그리고 다음 경기는 월드컵 예선이 9월 1일 스코틀랜드와의 일정은 있지만은 오늘 경기는 반드시 러시아를 상대로 단단히 각오를 한 입장인 것 같습니다. 자, B조 순위로는 러시아가 현재 2위 승점 3점, 덴마크는 4위로 승점이 없습니다. 자, 오늘 핀란드와 벨기에전이 있기 때문에 핀란드가 벨기에를 상대로 이변은 연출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하지만은 실점이 많이 발생할 것을 이제 고려해서 덴마크가 극적으로 3위에 등극하지 않을까라는 저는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러시아는 마리오 페르난데스가 지금 부상이고요. 안드레이 모스토보이가 지금 격리된 상태죠. 그리고 유리 지르코브가 지금 부상 결장입니다. 자, 덴마크에는 페드릭 론노우가 골키퍼죠. 여전히 부상 결장이고요. 그리고 크리스탄 에릭센은 경기 중에 쓰러진 관계로 심정지였다가 지금 간신히 수술을 해서 회복하고 있는 단계라고 합니다. 빠른 쾌유를 바라겠습니다. 러시아는 B조 2위로 덴마크는 4위죠. 자, 러시아의 드즈바 그리고 미란축, 골로빈 이 세 명이 핵심 주포들이죠. 하지만은 덴마크에는 폴센, 브라이스 화이트, 델레니, 호스베르, 다니엘 바스, 베스터가드, 크리스텐센이 이렇게 주전들이 훨씬 더 많은 입장을 보이고 있는 덴마크 주전들입니다. 자, 러시아는 이전 핀란드전에서 미란추크의 1득점으로 승리했지만 덴마크는 이전 벨기에전에서 막강한 공격을 선사했습니다. 부상에서 복귀한 케빈 데 브루네의 활약으로 역전패를 당했었던 덴마크죠. 하지만 전체적인 경기력에서는 덴마크의 화력이 높았기에 덴마크가 핀란드를 잡고 3위로 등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덴마크의 승리로 패를 예상합니다. 제가 이걸 checking을 안 했네요. 죄송합니다. 코파아메리카. 우루과이는 FIFA 랭킹 9위, 칠레는 FIFA 랭킹 19위입니다. 자, 우루과이는 아르헨티나 상대로 원정에서 1대0으로 패하고 다음 경기는 6월 25일 코파아메리카 볼리비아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고요. 칠레는 볼리비아를 상대로 간신히 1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이때는 볼리비아의 주전들이 결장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단 1득점에 그친 거는 칠레의 경기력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6월 25일 코파아메리카 파라과이와의 홈 경기가 있는 칠레. 자, 우루과이는 현재 4위, 칠레는 2위죠. 자, 우루과이는 이번 경기가 두 번째 경기입니다. 칠레는 이제 세 번째 경기에 되는 거죠.
자, 우루과이는 비나 마티아스가 결장인 상태고요. 칠레는 공격수인 알렉시스 산체스가 부상 결장인 상태입니다. 자, 우루과이는 이전 아르헨티나전에서 1대0으로 패하고 칠레는 볼리비아 주전들이 결장인 상태에서 간신히 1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또한 칠레는 알렉시스 산체스의 부상 결장, 우루과이의 에디슨 카바니의 합류로 공격적으로 우세할 것으로 보여지면서 우루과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아르헨티나는 FIFA 랭킹 8위, 파라과이는 FIFA 랭킹 35위입니다. 아르헨티나는 우루과이를 전해서 1대0으로 간신히 승리하고요. 다음 경기는 6월 29일 코파아메리카 볼리비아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죠. 파라과이는 볼리비아를 상대로 3대1로 승리하고 6월 25일 코파아메리카 칠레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르헨티나는 현재 1위 승점 4점이죠. 파라과이는 3위로 승점이 3점. 자, 양팀의 부상 결장자가 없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이전 우루과이를 상대로 1대0으로 승리하고 파라과이는 볼리비아를 상대로 3대1로 승리했었죠. 아르헨티나의 승리를 예상할 수는 있지만은 파라과이의 주전들의 활약이 만만하지 않기에 무승부를 배제할 수 없는 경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르헨티나는 다음 경기 볼리비아전에서 승점 3점을 예상을 충분히 되네요. 이번 경기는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자, 오늘은 6경기 분석을 너무 늦게 좀 마쳤습니다. 제가 부득이하게 저희 부모님, 아버지께서 좀 투병 중에 계셔서 병원에 다녀오느라고 좀 마무리가 늦었네요. 내일은 또 빨리 올려드리겠습니다. 분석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